안녕하세요. 전라도 청년과 함께하는 맛다음 이지용 이사입니다. 저희 맛다음은 고객님께 맛있는 참기름을 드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참여하면서 출고까지 완벽하게 책임지는 회사입니다. 깨를 직접 공수하고 세척부터 로스팅, 짜서 포장까지 모두를 직접 관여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품의 안정성은 지금 보여드리는 증명서로 보증할 수 있습니다. 맛의 차이는 재료부터 온다고 생각합니다. 가루분이 아닌 백 퍼센트 특등급 통 참깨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원물을 손상하지 않기 위해서 가벼운 물살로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저온 압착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참깨는 백칠십 도, 들깨는 백이십 도로 로스팅하고 있습니다. 저온 착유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했고 위생 여과지로 두 번 걸러내 깨끗하고 고소한 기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한지를 사용해서 고급스럽게 병을 포장하였고 안전하게 배송하기 위해서 에어셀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상 병이 떨어지더라도 깨지지 않습니다. 공정부터 출고까지 완벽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믿으시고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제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